지난 이야기.
이 차 때 이광리를 보내서 이 한혈마를 얻는 것이 흉노를 정벌하는 데 관건이다 해가지고 무려 칠만의 병력을 소모하면서 한혈마 암수 삼천 마리를 획득합니다. 드디어 원정에 나서게 되죠. 당연히 총사령관은 이광리. 근데 여기서 묘한 일이 일어납니다. 묘한 일이 뭐야? <laughs> 옆에서 젊은 장군이 하나 있어요. 이릉이라고. 이릉이라는 장군이 하나 있었는데 이릉도 이게 명문가 후예예요. 얘가. 아, 이제 한무제가 이씨 부인 딱 옆에 있고, 야 봐, 자기 오빠가 지금 대장군이야. 기마군단 이끌고 가. 어때? 폐하 이런 모습은 처음 봤사와요. 어머 폐하 뭐 sweet guy 뭐 막 이러면 난리가 났어. 그러니까 한무제가 한껏 아, 아, 뭐 그런 거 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옆에 젊은 새끼가 하나가 폐하 뭐 뭐냐 너 저한테도 병력을 나눠주십시오 이러는 거야. 왜? 지금 지금 가는데 임마. 그러니까 아니요 저도 저도 싸우고 싶습니다 폐하. 막 이러. 그러니까 얘가 있어. 하. 야 지금 기병이 저쪽으로 다 편제됐기 때문에 너한테 기, 줄 기병 없어 이랬거든요. 근데 그럼 거기서 물러서야 될 거야 눈치껏. 보병이라도 괜찮습니다 폐하 이랬다고 얘가 이릉이. 그러니까 저기 뭐야 왜 이게 명문가 후손이니까 이제 신하들도 보고 있어. 그러니까 아, 면박은 못 주겠고 아, 이런 거 있잖아요. 새끼가 눈치 없네. 알았어. 그럼 저기 뭐야 보병을 오천 줄게. 처음에 이랬다? 보병 오천도 아니라 보급부대 하라고 그랬단 말이야. 보급부대 준다고 그랬다고. 이릉한테. 근데 이릉이 싫습니다. 전투부대를 주십시오. 그랬다고. 하, 알았어. 저기 뭐야. 그럼 보병 오천 줄게. 알았, 됐지? 됐지? 그러니까 망극하옵니다. 폐하 이랬다고. 그때 이제 신하들이 이제 수근수근 거지. 하, 저 이릉 저 새끼 분위기 파악 진짜 못하네 이게. 야 지금 저기 뭐야. 어 우리 황제가 이부인 앞에서 한번 이제 이거 잡으려고 체면 어 이거 한번 이제 잡으려고 하는데 이거 이거 왜 저래? 그러면서 그때 어떤 신하가 거야. 야 지금 장난이 아니라 저 이릉 저거 큰일 났다. 쟤 저러다가 지면 죽고 이겨도 미움받는다. 이렇게 딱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일이 더 묘하게 돌아갑니다. 이광리가 정예 기병을 이끌고 나왔는데 대패를 해요.
그리고 딸랑 보병을 오천 데리고 나갔던 이릉이 놀랍게 승리합니다. 보병으로. 몇 번의 전투에서 승리를 해요. 그런데 이릉의 부대가 보급난에 시달렸거든. 보급을 보내줬는데 보급이 안 와. 아마 내 생각에는 미움받아서 안 간 것 같아, 보급이. 무려 일곱 번인가 여덟 번을 싸웠대요. 그래서 다 물리쳤는데 마지막 전투에서 흉노가 총공세를 이릉의 부대에 합니다. 이 마지막 총공세 때 이릉이 무려 팔 일간을 버틴대요. 팔 일간을 버티다가 항복을 합니다. 중과부족으로. 그래서 이 소식이 한무제한테 들어가요. 한무제 뭐라고 했겠습니까? 아, 이릉이, 이릉이 그 잘 버티던 이릉이 패배했단 말이냐? 이렇게 했을까요? 바로 나, 나 그 새끼 그럴 줄 알았어. 음, 그거 내가 딱 봤, 내가, 내가 봤어. 이 새끼는 짐의 오천의 병력을 축 내려간 새끼야. 딱 이래버렸다고. 근데 여기서, 여기서 바로 문제 사마천이 튀어나옵니다. 태사령이었어요. 사마천이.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관직이. 이때 사마천이 딱 튀어나와서 한마디 해요. 뭐라고 하냐? 폐하, 이릉은 죄가 없습니다. 그는 삼만의 대군에 포위되어 끝까지 분전했습니다. 이릉의 임전무퇴의 그 정신은 오히려 상을 받아 마땅합니다. 폐하, 왜 그러시나이까? 이랬다. 지금 한무제가 한, 지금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옆에서 태사령이라는 놈이 나와가지고 입 바른 소리를 해버리네. 어떻게 하겠어요? 허, 그래? 알겠어. 너 일단, 야, 너 태사령, 그리고 너 지금 바로 가면 내가 너를 어떻게 처결할지 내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야, 금부장 불러요. 예, 폐하. 바로 이 옥에다 넣어라. 철퇴 안 맞은 게 다행이지, 그때 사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사마천은 어떻게 됩니까? 궁형에 처합니다. 궁형. 알죠? 궁형. 거세형. 쌍둥 잘려버려요. 쌍둥 잘려. 아니, 그러니까 완전 이건 수모 중에 최고의 수모 아니야, 남자한테. 그러면서도 이 사람은 역사의 길이 남을 역사서 사기를 쓰죠. 어, 대단한 사람입니다, 사마천.
이릉과 사마천은 이렇게 됐는데 대패한 이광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 얘가 대패했는데, 그럼 대패했으면 뭐야? 일단 전열 수습하고 총지휘관을 바꾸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얘한테 계속 맡겨요. 그런데 간신히 몇 번의 전투에서 승리를 해요. 간신히. 그러니까 쉽게 말로 이제 간, 그러니까 막 사람을 갈아, 갈아 넣으면서 간신히 승리하다가 마지막에 대패를 해버립니다. 이광리가. 그러다가 이제 돌아왔어요. 대패하고 돌아와서 아, 그냥 아, 난 군사적인 역량이 없나 보다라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 어? 근데 얘가 또 사고를 친다고. 왜냐하면 왜 이씨 부인이 아들을 낳아요. 그러니까 이씨 부인이 낳은 아들이 마냥 창읍왕이에요. 근데 이광리가 거야. 야, 이 창의방, 내 지금 뭡니까? 조카를 왕을 만들어야겠다. 일을 꾸며요. 일을 꾸미다가 걸려요. 역모죄로 걸립니다. 그러니까 일족이 다 싸그리 죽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얘는 혼자만 튑니다. 이광리는. 그리고 어디로 망명할까요? 흉노에게 망명합니다. 그러니까 흉노는 또 이광리를 환대한다? 왜? 자기네들 백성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그런데 흉노의 추장, 그러니까 흉노 왕 엄마가 몸져 누우니까 무당이 와서 굿을 했는데 무당이 딱 점괘가 뭐라고 나왔는지 알아? 아, 저기 한나라에서 온 죄를 인신공양해야 된다. <laughs> 여기서 죽어요. <laughs>
그러면 이 다음에 흉노는 어떻게 돼요?
한나라한테 깨졌다기보다는 시, 스스로의 심한 분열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멸을 해요. 물론 한나라와의 몇 년간의 수십 년간에 걸친 전쟁이 여파가 있었겠죠. 여파가 있었겠지만 결국에는 스스로의 분열에 의한 자멸을 하고 마는 게 흉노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무제 흉노 정벌이 끝나는데 이 아이템을 한 이유는?
네. 네, 네. 그 한무제가 사람 쓰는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 싶었어요. 한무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이 한무제가 호불호가 갈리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정치적으로 대단히 불행했던 사람이거든요. 이 정치적으로 왜 불행했을까? 저는 이 사람이 사람 쓰는 스타일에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바로 지금 이 지점이 제가 오늘 한무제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과 의견을 나누고 싶은 포인트입니다. 처음에 위청 곽거병 선택했을 때 성공했잖아요. 일 차 원정은. 근데 제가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건 로또였을 거예요. 정말 로또였을 거예요. 근데 한무제는 자기가 사람 보는 눈이 있다고 착각했겠죠. 근데 여러분, 행운은, 이런 로또 같은 행운은 리바이벌 되지 않습니다. 리바이벌 되기 힘들어요. 그래서 두 번째 여자한테 또 빠져서 능력치 검증이 없이 선택한 사람이 누굽니까? 이광리였죠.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한무제 주변에 있던 사람들을 한번 볼게요. 위청, 곽거병, 로또 터졌지만 그 다음에 등용을 별로 안 했고, 곽거병도 뭐 아주 안 좋게 죽고요. 위청만 뭐 천수를 누렸나? 근데 별로 좋은 것도 아니었을 거예요. 뭐 그 가족들도 다 뭐 몰살당하고 그런 일이 있었고. 또 하나, 이광리도 역모를 일으켰고, 그나마 능력 있는 이릉도 버려버렸고, 바른 말하는 사마천도 궁형이라는 형벌을 아주 남자로서는 치욕적인 형벌을 때려버렸고. 왜 그럴까요? 왜, 왜, 왜 이 사람은, 왜 이 사람은 그냥 다 그냥 이래? 이게 전 이렇게 생각해요. 왕이란, 왕하고는, 황제는 왕하고 다르잖아요.
왕은 여러분 우리나라 조선왕조, 뭐 우리나라 조선왕조가 좀 특별한 케이스가 신하들이 많이 개기잖아요, 사실. 왕권이 강화가 좀 힘들잖아요, 가면 갈수록. 근데 황제는 왕하고는 차원이 또 달라요. 황제는 이건 거의 뭐야? 거의 신이야, 황제는. 대꾸도 허용하지 않을 수 있어요. 특히 수많은 골육상쟁 속에서 권력을 틀어진 이런 황제라면, 그러니까 왜 이 한무제가 처음에 서열순위에서 완찬, 완전히 밀렸다는 사람인데 피를 피로 부르는 이런 걸 과정을 통해서 황제가 됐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권력을 잡았기 때문에 그 어떤 쉽게 말해서 대드는 것, 리토트도 허용을 안 했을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럼 과연 이렇게 하면 국정이 제대로 운영되느냐? 이 사람이 인사하는 거 보면 원정을 내보내는 그 대장군을 선택할 때 기분파예요, 약간. 제가 봤을 땐 기분파거든요. 왜 하필이면 가장 당시에 총애했던 부인의 오라버니들을 대장군으로 삼느냐. 근데 이런 인사정책이 심한 부작용을 낳을 거예요. 이광리가 그걸 대표적이죠. 왜? 이광리 전투에서 대패배했고 이 차 원정 성과가 그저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자기의 여동생이 황제의 이쁨을 받는다는 그 이유로 카르텔을 형성하다가 역모까지 가게 됐다고. 근데 나중에 이 한무제가 어떤 사람이냐면은 누구든 자기 자식도 마음에 안 들면 역모의 누명을 씌워서 손자까지 다 죽여버리는 사람이에요. 아주 비정한 사람이 이 사람이. 권력이란 부자지간에도 나눌 수 없다고 얘기한 사람이거든요. 그렇다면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 이런 황제라는 절대 권력은 매우 고독한 것이야. 과연 그랬을까? 왜 이릉을 그렇게 미워했을까? 전 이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사마천이 자기가 한무제한테 궁형을 당했으니까 안 좋게 쓴 것도 있었겠죠. 안 좋게, 분명히 안 좋게 썼었겠어. 야, 그렇죠. 야, 안 좋게 썼겠지, 당연히. 당연히 안 좋게 썼겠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릉을 그렇게, 그렇게까지 이릉을 내버릴 필요는 없었잖아요. 왜? 자기 밑에 유능한 인재들이 있다는 걸 분명히 알았을 거란 말이지, 이 사람도. 분명히. 그리고 적어도 신하들하고도 얘기를 해봤을 거 아니야. 우리가 이 차 원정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그 신하들이 단 한 명도 이릉이나 이릉 외에 어떤 유능한 장군들을 추천 안 했을까? 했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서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대장군 이광리 삼아서 내보냈을 거란 말이지. 인사 정책의 원칙이 없었단 말이지, 이 사람은 기분파였고. 그 다음에 태사령이라는 정식의 관직이 있는 사람이 나와서 물론 듣기 싫겠지만 정확한 말을 하는데 그렇다고 잘라버려? 그래야 돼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절대 권력을 갖고 있으면 막 내가 나한테 듣기 싫은 소리하면 죽여버리겠어요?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한테는 인사정책이 정말 중요한 건데 이 사람은 자기가 망하는 인사정책만 했던 거 아닐까. 그러니까 이것도 있어요, 여러분. 내가 황제인데 누가 나한테 대들어. 괘씸하다, 무엄하다 그런 생각까지 들고 있고 괘씸죄를 줄 수도 있어요. 근데 괘씸죄를 주더라도 잘못한 만큼만 주면 되잖아. 태사령 잘라버리고 귀양을 보내버리면 되잖아. 그걸 굳이 잘라야 돼? 이래야 돼? 그래서 천추한을 남겨야 돼? 그게 과연 황제의 권위를 세우는 방법일까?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한무제의 흉노 정벌, 흉노를 어떻게 정벌했다 보다 훨씬 중요한 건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이 원칙 없는 기분파 인사, 기분파 단죄를 하다간 나라가 박살이 날 수도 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대단히 불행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저는 이거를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역전의 용사 시즌 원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유, 많이 저도 아쉬운데요. 그동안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이제 시즌 투도 해야 되는데 일단 시즌 투를 하기 전에 이제 <laughs> 중세편을 해야 되는데 아직 제가 책을 다 못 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책도 써야 되는데 아무튼 저희가 어, 충실하게 준비를 해서 어, 중세에 있는 여러 가지 전쟁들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 시즌 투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